자, 그 다음은 공자하고 그 다음에 접여 사이의 이야기입니다. 접여는 미쳤다라고 보통 많이 나오는데 사실은 아마 도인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논어에도 비슷한 말이 나와요. 당대 아마 되게 유명했던 사람일 겁니다. 자, 공자가 초나라에 갔다. 그런데 초나라의 미친놈인 접여가 공자가 있는 곳으로 와서 문 앞에서 유세하며 말했다. 봉황아 봉황아 어찌하여 너의 덕이 쇠하고 말았느냐. 앞으로 올 세상은 미리 대비할 수 없고 미리 대비할 수 없고 이미 가버린 세상은 쫓아갈 수가 없는 법이다. 천하에 도가 있으면 성인이 도를 이룰 것인데 천하에 도가 없으니 성인은 그저 살아갈 뿐이다. 목숨만 이어간다 그런 말이죠. 시절이 지금 같아서야 겨우 형벌이나 면할 뿐이겠다. 복은 깃털처럼 가벼운데 사람들은 복을 손에 놓을 줄 모르고 화는 땅덩이처럼 무거운데 사람들은 피할 줄을 모른다. 때려치워라 때려치워라. 사람들은 덕으로서 다스리려 하는데 위태롭구나 위태롭구나 멋대로 땅을 나누기로 치달아가는 것이 미친 척이나 하라. 미친 척이나 하라. 그러면 내 가는 길에 탈이라도 없으리라. 나는 피하기도 하고 굽히기도 하며 나의 근본을 상하게 하지 않으련다. 이 노래입니다. 노래. 쪽 붙였으니까 이제 운율이 잘 안 살죠. 봉황아 봉황아 덕이 세우고 말하느냐. 봉황 봉황은 처음에 사실 나는 이제 공자 보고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여기서는 이제 도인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도, 우리가 아는 그 장자의 도, 도가에서의 도를 의미하는 것 같고요. 자, 올 세상은 미리 대비할 수 없고 가버린 세상을 쫓아갈 수 없는 법이다. 천하에 도가 있으면 성인이 도를 이룰 것인데 천하에 도가 없으니 성인은 그저 살아간다. 지금 세상에는 도가 없는 아주 어지러운 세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성인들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이 이제 뭐예요? 그걸 따르지 않으니까 성인들은 그냥 숨어가지고 미친 척하고 살아가기만 한다 그런 말이죠. 자, 지금 시절이 지금 같아서야 지금같이 세상이 혼란스러워서야 겨우 뭐 자기 뜻을 펴기는커녕 형벌이나 면하겠다 그런 말이고. 자, 복은 가벼운데 손에 놓을 줄 모르고 화는 땅덩이처럼 무거운데 사람들 화를 피울 줄, 이거는 이제 다 사람들이 도를 따를 줄 모른다는 말이겠죠. 때려치워라 때려치워라 사람들을 덕으로 다스리기를, 사람들을 덕으로 다스리기, 이거는 이제 봉황, 이거는 공자한테 하는 말이겠죠. 덕으로 다스린다는 말은 이제 인의예지를 앞세워가지고 사람들을 다스리려 한다는 말을 의미할 것이고, 자, 위태롭구나 위태롭구나 멋대로 땅을 나누기로 치달아가는 것이, 이건 아마도 제후들끼리 그걸 하는 것 같아요. 전쟁을 해가지고 땅을 빼앗고 주고 하는 거를 아마 의미하는 것 같아요. 세상이 어지럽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어지러운데 위태로워서, 세상이 어지러워서 위태로운데 공자 같은 사람들은 덕으로서 사람들을 다스리려 한다고 노력하니까 이걸 보고 때려치우라고 하는 거지.
자, 미친 척이나 하라, 미친 척이나 하라. 그러면 내가 가는 길에 탈은 없으리라. 자기는 천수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 그런 말이죠. 피하기도 하고 굽히기도 하며 근본을 상하게 한다. 피하기도 하고 굽히기도 한다는 거는 공자처럼 꼬장꼬장하게 어떻게 돼요? 정치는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아니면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천수를 누리기 위해서 천수를 누린다는 게 근본을 상하지 않게 한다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그게 더 중요하니까 자기는 뜻을 굽히기도 하고 미친 척도 하고 그렇게 하겠다는 말입니다. 미친 척이라는 거에서 무용지용이라는 말하고 통하긴 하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어긋나요. 조금 어긋납니다. 조금 어긋나고, 그리고 이제 장자가 직접 만들어낸 우화가 아니고 이 얘기는 아마 그 당대에 유명했던 말 같아요. 왜냐하면은 완전히 같은 건 아닌데요. 논어에 보면 요 말이 나와요. 논어의 미자에 나오고요. 사기의 공자세가에도 보면은 접여하고 이제 공자가 대화했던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이제 유명한 일화를 빌려와 가지고 아마 장자가 그 무용지용에 대해서 아마 비유적으로 얘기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공자 입장에서는 출사해가지고 정치를 바로 잡아야 된다는 사람이고, 그죠? 그러니까 자기 유능함이나 유용함을 드러내야 되는 입장이고, 접여라는 거는 그런 것보다는 자기를 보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오히려 미친 척을 해서 자기 유용함을, 자기 능력을 없애려, 자기 능력을 이제 감추려는 사람인 거죠. 그렇게 아마 일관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